Xin chào. <laughs> 오늘도 엄청난 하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여기 교민 잡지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사실은 예전에 창업하는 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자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힘들어서 <laughs> 아직 준비가 부족하다. 다음에 하시자. 그렇게 하고서 네, 다음에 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아침에 연락이 와서 여기 잡지를 발행한 지 벌써 500회가 됐대요. 그래서 축하하는 말을 기고를 해달라. 그래서 제가 오케이를 했어요. 그리고 대표님한테 그러면 제가 이 해당 잡지를 들고서 마치 읽고 있는 듯한 연출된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제가 또 잡지를 가지러 갔잖아요. 그래서 아침부터 잡지사 꽤 멀어요. 한 30분 걸리거든요. 오토바이 타고 30분이면 꽤 먼 거예요. 그래서 잡지사에 갔다가 다급하게 이제 돌아와서 또 온라인 수업을 끝내고 지금은 이제 외정대 가서 이제 그 저희가 지금 수업할 때 쓰고 있는 온라인 프로그램에 대한 일종의 공청회? 토론회를 하러 가요. 하고 나서 집에 돌아와서 그 쓰기 첨삭을 해야 되고 내일 수업 준비도 해야 하고 네, 홈페이지 기획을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한국 돌아가서 그 기획한 거 가지고 그 홈페이지 회사랑 이게 견적이 얼마 나오는지를 또 논의를 하려면 제가 미리 다 준비를 해가야 되거든요. 등등등. 네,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임은 취소됐대요. <laughs> 그래서 학과장님이랑 지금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 학과장님 오토바이 타고 같이 반새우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방금 반새우랑 맛있는 저녁을 먹고 이제 집에 돌아갑니다. 집에 가서 이제 강의를 해야 돼요. 학과장님하고 밥을 먹고 나서 집에 들어갈까 하다가 너무 배불러서 좀 걷다가 성당에 왔어요. 성당에 와서 잠시 미사 드리는 거 같이 <laughs> 앉아서 듣고, 당연히 못 알아듣죠. 근데 그냥 들어요. 좀 여기서도 좀 생각이 많아지거나 마음이 너무 복잡하거나 스스로도 어떻게 가지? 제대로 가고 있나? 맞게 가고 있나? 잘 하고 있나? 좀 자신이 없고 그러면 그러면 그냥 성당에 와서 그냥 앉아 있었어요. <laughs> 오늘도 조금 학과장님한테 저는 이제 얼마간 중국에 가 있을 것 같다고 그러면서 여기에서 학생들하고 하반기에는 취업신문 만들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하고 밥 맛있게 먹고 그러고 왔어요. 근데 뭐랄까 모르겠어요. 이런 기분 조금 처음이에요. 잘 하고 있는 거겠지? 내가 여기에 5월 말에 왔으니까 6, 7, 8, 9, 10, 11, 진짜 이제 거의 6개월 됐거든요. 딱 6개월? 6개월 후회 없이 아깝지 않게 잘 했나? 그런 거를 계속 돌아보고 있는 지금인 것 같아요. 시간을 아깝게 허비한 적은 단 하루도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제대로 했는가? 맞게 왔는가? 그건 조금 고민이 좀 생각할 부분이 있어요. 조금 더 한번 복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